안녕하세요, 꼬미들. 안녕. 꼬미들은 너를 누구라고 부를 거야? 내 원래 이름은 소윤이지만, 토윤이, 임소윤이거든. 임소윤이거든? 근데 내 부르고 싶은 거를 댓글에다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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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그럼 내가 제일 인기 있는 걸로 해가지고, 올린 사람이 또 올리지 마. 알겠지? 그래가지고 임빡소윤이 마음에 들잖아? 그러면 거기 댓글에다가 좋아요 버튼 있지? 그걸 꼭꼭 눌러줘. 그러면 내가 인기 있는 걸로 뽑아서 내가 해줄게. 근데 내가 잘못 뽑았다? 그러면 뭐라고 말해야지? 내가 잘못 뽑으면 댓글에다가 신고 부탁해. 진짜 신고하지 말고 그냥 알려달라고. 그냥 신고 부탁해. 유튜브에 신고하지 말고 그냥 잘못했다고, 이사, 빠따따따따따따따, 쪼윤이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 잘못 뽑았네요. 이렇게 친절하게 써주면 될 것 같아. 안녕.